아! 안 돼.
아무래도 집 근처 여긴 것 같은데.
응.
왜냐면 여기로 들어오니까 앞쪽이나.
어.
어? 마니라.
그치? 자, 우리 화장실만 갔다가 들어가자, 레나야. 응? 우리 조금만 한 바퀴 돌고 가자, 그러면. 오케이? 오, 너 거기 있니? 와, 도망갔다. 레나야, 일로와. 일로와, 레나. 일로와. <laughs> 뭐야, 이게. 어이, 깜짝이야. 레나, 일로와. 나와, 얼른. 아이고, 참나. 친구 왔어? 그래서 아빠 지금은 바쁜데 데리고 나가야 돼? 응? 나가서 보고 싶어, 고슴도치 친구? 그럼 금방 갔다 오자. 오케이, 가자. 자, 보자. 일로와. 아우. 아우, 정신 사나워, 레나, 일로와. 그래. 자, 가보자. 아, 왜? 어? 이게. 아니, 괜찮아. 레나, 얘는 되게 조그맣다. 조그맣다, 레나. 얘 새끼인가봐. 일로와, 레나. 너 이거 줄도 다 이렇게, 이거 다 끊어 먹었고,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드디어 망가졌네, 이거. 아, 근데 얘는 되게 조그맣다. 그만해. 따가운가? 이거 숨 쉬어. 크게 안 따갑다. 나와, 레나. 자. 아, 망가진 거 아니다. 고칠 수 있어. 됐다. 고쳤다. 아빠 고쳤다. 가자. 아우. 레나야, 우리 들어가자. 응? 들어가자, 레나. 요즘 고슴도치 친구들이 많이 오네. 네, 들어가자. 아우, 들어가. 자, 들어가, 들어가. 아, 들어가, 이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자, 들어가자. 아우, 정말. 자, 들어가자, 레나. 가자. 어, 그래. 자.
들어가, 레나. 새끼 고슴도치야.
어머!
되게 조그매.
여기 온 가족이 다 그냥.
<laughs> 어, 그런가 봐.
근데 왜 새끼 고슴도치가 혼자 다니고 있지?
그러게. 왜 쟤 혼자 있지?
아빠 엄마는 어디고?
어, 아빠 엄마 어딨지, 레나야? 작아서 잘 보이지도 않아. 어, 저기 있다. 얘는 진짜 아담해. 안 움직이네, 지금은. 어, 최초 공개한다. 레나, 아니, 엄마 잠깐 가서 보고 온다잖아.
완전 애기는 아닌데 우리 집에 있는 애들 중에서는 작은 청소년기네.
어, 그래도 작지? <laughs> 작지?
<laughs> 우리 집 애들이 너무 커서.
어, 귀엽지? 자, 아빠는 이제 가서 아빠는 최초 공개해야 돼. 응? 레나, 저 밖에 보고 있어. 응? 알았지? 그래. 오케이. 레나야, 너 또 왜 그래? 응? 왜 또 나가고 싶어서 그래? 어, 아빠한테 손까지 줘? 어떻게든 나가고 싶어? 좀 어두운데. 응? 아빠 나가기 지금 귀찮은데. 응? 손 줄 거야? 핥아주는 거야? 이러면 아빠가 데리고 나가줘야 돼? 응? 뭔가 좀 더 센 거 없어, 레나? <laughs> 알았어, 그럼 잠깐 나갔다 오자. 오케이. 레나, 이거 옷 입고 가자. 아우, 던져. 아, 일로 와, 레나. 자, 옷 입고 가야지, 이거.
도치 만나려면 옷 입어야 돼.
아우, 또 뱅글뱅글 돌아. 자,
도치 만나려면은 옷 입고 가야 돼요.
그래, 이렇게 옷 입고 가자. 자, 잠깐 갔다 오자, 그러면. 오케이. 자. 아우, 아우, 거기 돌지 마. 아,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자, 알았어. 알았어. 엄마 갔다 올게.
도치 친구한테 잘해줘.
그래, 너 이거 팍 하면 안 된다. 천천히. 너 뛰어나가려고 그러지, 너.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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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걔 안 도망가, 지금. 걱정하지 마. 자, 찾아보자. 어딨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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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우, 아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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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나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디, 아, 야, 그만, 그만, 그만. 잠깐, 잠깐, 어디까지 가는 거야? 어디 가는 거야? 야, 야, 레나. 찾는 거야?
아이고, 아, 야. 아, 자식. 아유, 레나야, 일로와. 일로와, 이쪽으로 와. 아우, 바빠. 아우, <laughs> 레나. 여기 있었다. 너 멀리 안 갔구나. 자, 들어가자. 자. 아, 들어가자. 레나가 고슴도치가 작아서 그런지 놓친 거야. 거기 있는 걸 못 보고는 엉뚱한 데로 한참 뛰어왔어. 가선 또 아무것도 안 했잖아. 응? 그냥 보는 게 좋아? 그래. 쟤 저 바깥에 있는 고슴도치 보고 저러는 거 아니야, 그지? 우리 지금 두 번 나갔다 왔어, 레나야. 더 안 나갈 것 같아. 어? 아니야, 이 이상 나가는 건 아니야. 아니야. 안 나갈 거야, 레나야. 이제 그만 진정하고 레나 가서. 아! 안 돼. 어? 너 이미 나갔다 왔잖아, 두 번이나. 그만 보러 나가. 이런다고 너 못 나가. 자, 그만하고 껌 씹자, 나나 껌. 응? 껌 씹자. 포기해. 아! 그만 나가 이제. 그래, 됐다. 응? 쉬자. 그만 쉬자. 같이 가.
이쪽에서 가는 않을까?
아, 레나 저기 옷 입어야 되는구나.
아무래도 집 근처 여긴 것 같은데.
응.
왜냐면 여기로 들어오니까 앞쪽이나.
어.
어? 아니다.
그치? 이거 어디서 불이 났나봐. 오케이, 알았어. 가보자, 레나. 우리 가서 확인하자. 어? 가보자. 와.
몰랐어?
아니, 그건 모르겠는데 되게 이상해.
어?
이거.
이거 불인데? 뭔가?
이거 뭔가 저거 한데?
어, 연기.
연기지, 이거?
어.
어. 가보자, 레나. 일로 와봐. 들어가 있어. 붉다.
어?
좀 붉다. 하늘 붉어.
어딜까? 드론을 띄워볼까?
아니, 안 보여.
우리 근처는 아닌 것 같은데. 레나 가보자.
저기 차 타고 나갔다 와보자. 얼른 체크하러.
그래, 가보자 그러면. 뭔가 일이 벌어진 것 같아. 어우, 뜨끈뜨끈해. 뜨끈뜨끈해. 무슨 재 같은 거. 레나 가자. 레나도 같이 할까? 그래. 우리 차 타고 갈 거야. 밖에 나갔다 오자. 가보자.
불났는지 확인하러.
응, 가자.
레나야, 확인하러 가자.
자, 나와 레나. 그러니까 우리 집에서 한 20, 30km 떨어진 데서 불이 난 거야, 그치? 아휴, 깜짝 놀랐네. 그치 레나야? 레나는 재밌었어? <laughs>